당연히 아래로 놔야죠.
당연히 위로 놔야지.
아래, 아래, 아래.
위, 위. 신혼뷰 둘이서 산다.
신혼뷰 둘이서 산다. Oh my eyes!
자기 무슨 일이에요?
숟갈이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오랜만에 소영이가 설거지했어요.
잘했어요. 근데 이건 아니죠.
금수저로 바꿔줘요?
아니요. 이렇게 돼야죠.
아니죠. 이게 맞죠.
왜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맞는 거죠.
이게 맞지. 수저통 바닥 더럽잖아.
왜 이렇게 차가운 거예요? 이렇게 손잡이가 위로 올라와야 잡을 때 편하잖아요.
이렇게 잡으면 되지.
이렇게 두면은 공기 중에 미세먼지, 박테리아, 온갖 균들이 다 묻잖아요.
이 수저통 안에 얼마나 눅눅하고 축축하고 더럽겠어. 이거 맨날 닦아?
내 건 이렇게.
내 건 이렇게 부들부들.
부들부들. 공기 중에 떠다니는 먼지들은 하나도 안 더럽나 보죠.
얼마나 눅눅하고 축축하고 더럽겠어. 자기!
자기.
소영이가 생각해보니까 자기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놓기로 해요.
아니에요. 내가 틀렸어요. 예.
그럼 우리 어떻게 하지? 수저 살균기가 도착하는 중입니다. 360도 자외선 살균?
55도 고온 열풍으로 건조?
물 빠짐 구멍까지?
3단 분리세척도 간편.
건조한 살균이 한 번에!
건조와 살균이 한 번에. 와! 이게 1시간 뒤에 자동으로 꺼진대.
그럼 그동안 우리 뭐 할까요?
아, 베란다 청소하러 갈까요? 베란다 청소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
좋아요. 논란을 잠재우다?
수저 살균기.